세 번째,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이라네요. 자, 어떤 내용일까요? A, B, C, D가 실수일 때 A 플러스 비아이는 C 플러스 디아이라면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같아야 되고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같아야 된다 라는 거고요. 두 번째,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면, 즉 실수 플러스 실수 i꼴이 영이면 A가 영이다, 동시에 B가 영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먼저 들면 x 더하기 일, y 빼기 이의 i가 영인데 x가 실수고 y도 실수라면 x 플러스 일도 실수고 y 빼기 이도 실수가 되기 때문에 결론 x 플러스 일은 영이다, 동시에 y 빼기 이는 영이다 라는 결론을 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x는 마이너스 일, y는 이다 라는 결론을 낼 수 있다는 얘기죠. 어떨 때? a, b가 실수일 때. 즉 지금 같은 경우는 x 플러스 일과 y 빼기가 실수일 때라는 결론입니다. 만약에 허수라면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이 계산돼서 영 나올 수도 있으므로 여러 가지 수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결론을 내기 힘들고 반드시 실수라는 가정이 깔렸을 때에는 이러한 결론을 낼 수 있다. 마찬가지로 삼 플러스 사 아이가 x 플러스 와이아이였다면 엑스와이가 실수라는 가정이 깔렸을 때에는 x는 삼, y는 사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렵진 않은 내용이죠. 자, 왜 그런지에 대해서 간단히 좀 증명을 하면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었어요. 양변에 a를 빼면 자, 이렇게 되고요. b가 영이 아닐 때 나눌 수 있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얘는 허수 단위는 허수고요. 얘는 실수분의 실수니까 실수가 되는 거죠. 그죠? 실수와 허수가 같다는 거. 모순이죠. 그죠? 그래서 b가 영이 아니라는 가정은 잘못된 가정입니다. 즉, b는 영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요. b가 영이었으면 영 아이는 마이너스 a가 되므로 a도 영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실수 플러스 실수 i가 영이면 각각 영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일 번도 마찬가지로 A 플러스 비아이가 C 플러스 디아이였어요. 자, 그러면 A 마이너스 C 플러스 B 마이너스 D의 I는 영꼴로 바꿀 수 있죠? 복소수의 사칙 연산에서 배웠던 연산 법칙을 쓴 겁니다. 그러면 이것도 실수고 이것도 실수니까 이 번에서 설명한 내용을 적용시켜서 A 빼기 C는 영, 동시에 B 빼기 D도 영이어서 A는 C, 동시에 B는 D다 라는 결론이 나오죠. 그죠? 그러면 A 플러스 비아이는 C 플러스 디아이였고 A, B, C, D가 실수라는 가정이 깔렸다면 A는 C다, 동시에 B는 D다 라는 결론을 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이었습니다.